안녕하세요. 잡담하는 게임 채널의 뮤운입니다. 바야흐로 삼 개월 전 로아가 막 비성수기를 맞이했을 무렵 할 짓이 없었던 저는 레오나트에서 이십사 시간 동안 모코코가 몇 명이나 생겨나는지 관찰하는 영상을 올렸었습니다. 그리고 모코코는커녕 수많은 매크로들이 태어나는 모습을 보고 절망에 빠진 채 영상을 마무리했었죠. 시간이 지나 다시 현재 로스트아크는 성수기를 맞이하며 슈모익 여름 이벤트를 시작하였습니다. 그럼 이제 저는 뭘 해야 될까요? 뭘 하긴 뭘 뭐해. 지금 당장 레오나트로 출발해야지. 맞습니다. 저는 오늘 다시 한 번 더 하루 동안 모코코들이 몇 명이나 생기는지 관찰하고 지난번과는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 비교해볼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 더, 그때 이십사 시간 관찰 영상을 올렸을 때 이런 댓글이 달렸었는데요.
점핑권을 써서 생성하면 레오나트가 아니라 다른 위치 아닌가요? 거기서도 한번 해주시면 재밌을 것 같네요.
자, 그래서 이번에는 하루는 지난번과 동일하게 레오나트에서 관찰을 해볼 거고요. 또 하루는 점핑권을 사용하면 바로 소환되는 위치인 볼다이크 대도시에서 관찰을 하며 총 사십팔 시간 동안 모코코들이 몇 명이나 생겨나는지 확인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결과가 나올 때까지 하염없이 기다리는 것도 심심하니까 모코코들이 어떤 직업을 선택했는지 퍼센티지로만 먼저 간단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이틀 동안 관찰한 모코코의 수는 총 명으로 전사가 십 점 육 퍼센트, 무도가가 십삼 점 삼 퍼센트, 헌터가 사 점 사 퍼센트, 암살자가 십오 점 일 퍼센트, 마법사가 이십일 점 사 퍼센트, 스페셜리스트가 삼십오 점 이 퍼센트로 모코코들에게 가장 많은 선택을 받았습니다. 지난번 사월 관찰 결과와 비교해봤을 때 이번에는 모든 직업이 골고루 선택받은 것 같긴 한데 마법사와 잼민이 직업이 인기가 많다는 것을 감안해도 둘이 합쳐서 오십육 점 육 퍼센트나 차지하는 건 좀 과한 것 같은데 어쩌다 이런 결과가 나왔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근데 그 전에 지난번 영상에서는 그 어떤 모코코에게도 선택을 받지 못한 직업이 딱 하나 있었죠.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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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행히도 이번에는 모든 직업이 모코코들에게 선택을 받았습니다. 만 겨우 다섯 명도 채우지 못한 불운의 선택률 꼴찌 직업이 있습니다. 과연 이 직업이 무엇일지 결과가 나오기 전에 여러분이 예상하신 직업을 댓글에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힌트를 드리자면 지난번 그 직업은 아닙니다. 자, 그럼 이제 모코코 사십팔 시간 관찰을 시작해보겠습니다. 이 묵직하고 기분 좋은 향기, 또다시 레온하트에 왔습니다. 제가 지난번엔 이고바바 아바타를 입고 모코코들을 맞이했었는데 오늘은 이고바바 대신에 이날을 위해 지금껏 아껴온 올라바바 아바타를 입고 모코코들을 관찰해보겠습니다. 지난번에도 느꼈지만 이거 아무리 생각해도 할 게 못 돼요. 슬슬 모코코가 나올 때가 됐는데... 오? 드디어 모코코가 나왔습니다. 첫 번째 모코코는 기상술사가 차지했네요. 이어서 두 번째 모코코인 브레이커도 나옵니다. 이거 시작한 지 오 분 만에 모코코가 두 명이나 나왔어요. 시작이 좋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모코코도 나오는데 언제나 외로운 사람? 안녕하세요 건슬님. 저도 외로운 사람이에요. 저랑 같이 춤 한 판 추실래요? 아니 어디 가세요 선생님. 가지 마세요. 저도 외롭다고요. 저 지금 이 똥꼬쇼 하겠다고 일일 숙제랑 주간 숙제 다 내팽개쳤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런 저의 슬픈 마음을 알아차렸는지 전재학 디렉터님께서 저를 찾아와 주셨습니다.
안녕 제약이 형. 나도 제약이 형이야. 내가 외로울까봐 위로해주러 왔구나.
어휴, 미친 새끼 저건 뭐하는 놈이야.
이어서 바로 다섯 번째 모코코도 나오고,
올바 십밤.
너 본다 씨밤. 곧바로 여섯 번째 모코코도 나오는데, 뭐야, 또 기상이야? 아니 무슨 기상술사만 계속 나와? 다른 직업들은 더 안 나오나? 오? 여러분들, 아르카나입니다. 지난번 영상에서 사백삼십칠 명의 모코코들 중 유일하게 그 누구에게도 선택받지 못했던 아르카나가 무려 이번엔 일곱 번째 모코코에게 선택을 받았습니다. 장하다 아르카나, 멋있다 아르카나. 너는 반드시 자라서 deep dark fantasy한 어둠의 black duelist가 될 거야.
完全復活パーフェクト城之内。
이후로는 딱히 할 것도 없고 계속 모코코들을 기다리는 것도 심심해서 캐릭터만 세워둔 채 잠을 청하러 갔습니다. 그런데 제가 잠든 사이에 꽤 많은 분들이 다녀가셨더군요. 일단 아까 왔었던 제약이 형이 저를 다시 찾아왔습니다. 제약이 형, 아직 나를 잊지 않았군.
어휴, 저 미친놈 아직도 있네.
그리고 이번엔 웬 잼민이가 와서 제 뚝배기에 망치를 갈기더니 오 분 동안 더조를 외치다가 그대로 사라졌습니다. 뭐하는 사람이지? 그리고 정말 감사하게도 저를 알아봐 주시는 분도 계셨습니다.
나 이거 유튜브에서 본 거 같은데.
물론 저는 이때 자고 있어서 반응을 못했지만요.
좀만 기다려요.
에? 뭘 하시려고?
Later.
그렇게 잠시 기다려보니 한 모코코가 찾아왔는데, 아, 닉네임을 보아하니 아까 그분이 본캐로 오신 듯하네요.
발 아프겠다. 좀 쉬세요.
그래도 모코코님 덕분에 외롭지 않은 새벽을 보낼 수 있었습니다. 물론 전 자고 있었지만요. 그렇게 아크라시아의 활기찬 하루가 다시 시작됐습니다. 그런데 제가 또 잠든 사이에 옆에 세계수가 자라있더군요. 아저씨는 누구세요?
I am Groot.
그렇게 레오나트에서 이십사 시간을 보낸 후 이제 볼다이크 대륙으로 갈 차례입니다. 근데 문제가 하나 있는데 지금 보고 계시는 캐릭터가 오십 레벨 딸이라 볼다이크로 갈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얘한테 점핑권 줘버렸습니다. 어차피 더 키울 캐릭터 없거든요. 와, 베아트리스 누나 오늘 좀 선 넘네? 드디어 볼다이크에 왔습니다. 그런데 또 하나 문제가 생겼는데 볼다이크는 유저들이 많은 대도시라 레온하트와 달리 채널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어쩔 수 없이 일 채널을 기준으로 모코코들을 관찰해봤는데 아무래도 채널이 분산되어 있어서 그런지 모코코들도 여러 채널에 소환되는 것 같더군요. 결국 볼다이크에서는 모코코들을 스무 명 정도밖에 보지 못해서 유의미한 결과를 뽑아내진 못했습니다. 자, 어쨌든 이렇게 이틀 동안 모코코들을 관찰해봤는데 볼다이크는 모코코들이 별로 안 나왔으니까 그냥 이십사 시간 관찰했다 퉁치고 지금부터 결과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하루 동안 관찰한 모코코의 수는 총 구백십일 명으로 이중 십 점 육 퍼센트를 차지한 전사 구십칠 명 중 버서커 열세 명, 워로드 열한 명, 디스트로이어 여덟 명, 홀리나이트 스물세 명, 슬레이어 사십이 명, 십삼 점 삼 퍼센트를 차지한 무도가 백이십일 명 중 인파이터 열한 명, 배틀마스터 열일곱 명, 장술사 열아홉 명, 기공사 여섯 명, 스트라이커 다섯 명, 브레이커 육십삼 명, 사 점 사 퍼센트를 차지한 헌터 사십 명 중 호크아이 다섯 명, 블래스터 일곱 명, 건슬링어 스물한 명, 그리고 우리 데빌헌터는 단 네 명의 모코코에게 선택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제가 앞서 선택률 꼴찌 직업이 겨우 다섯 명에게도 선택받지 못했다고 말씀드렸었죠. 정말 놀랍게도 데빌헌터는 선택률 꼴찌 직업이 아닙니다. 대망의 주인공은 바로 스카우터로 모코코 구백십일 명 중 단 세 명에게만 선택을 받으며 로스트아크에 있는 스물여섯 개의 직업 중 지난번 아르카나에 이어 모코코들의 선택률 최하위 직업으로 선택되셨습니다. 스카우터 화이팅! 다음으로는 십오 점 일 퍼센트를 차지한 암살자 백삼십칠 명 중 리퍼 사십이 명, 블레이드 이십칠 명, 데모닉 일곱 명, 소울이터 육십일 명, 이십일 점 사 퍼센트를 차지한 마법사 백구십오 명 중 바드 열여섯 명, 서머너 열한 명, 아르카나 열두 명, 소서리스가 무려 백오십육 명을 차지합니다. 자, 지난번 영상을 보신 분들이라면 어쩌다 이런 개떡 같은 숫자가 나왔는지 대충 감이 오시죠? 소서리스 백오십육 명 중 삼십칠 명이 모코코였고 나머지 백십구 명이 매크로 의심 계정으로 확인됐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아직 뒤에 더 놀라운 결과가 남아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삼십오 점 이 퍼센트를 차지한 스페셜리스트 삼백이십일 명 중 도화가 사십육 명, 기상술사가 무려 이백칠십오 명으로 아주 지 혼자 화성 뚫고 가버렸습니다. 왜 이런 결과가 나왔느냐? 기상술사 이백칠십오 명 중 칠십오 명이 모코코였고요. 나머지 이백 명이 매크로 의심 계정으로 확인됐습니다. 매크로 놈들도 유행이 있는 건지 아니면 방식이 바뀐 건지 이제는 소서리스보다 기상술사 매크로들이 훨씬 더 많이 생성되더군요. 왜 이렇게 바뀌었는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혹시 이거 왜 이런지 아시는 분들은 댓글로 좀 적어주십시오. 이제 총정리를 해보자면 제가 관찰한 모코코 구백십일 명 중 오백구십이 명이 모코코였고 나머지 삼백십구 명은 매크로 의심 계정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지난번 사월 관찰 결과와 비교해봤을 때 확실히 슈모익 이벤트 때문인지 모코코도 매크로도 더 많이 생겨났네요. 그런데 여기서 끝내기에는 뭔가 아쉽죠? 제가 원하는 것은 매크로도 아니고 모코코 딱지를 붙인 원정대 이백 다리 가짜 모코코도 아닌 진짜 모코코입니다. 그래서 일주일 이내로 생성된 것 같은 진짜 모코코들을 다시 추려봤는데 총 삼백구십칠 명으로 십칠 점 일 퍼센트를 차지한 전사 육십팔 명 중 버서커 열 명, 워붕이 열 명, 디붕이 네 명, 홀닥불 열여덟 명, 동서남북 이십육 명, 이십일 점 칠 퍼센트를 차지한 무도가 팔십육 명 중 고양이 다섯 마리, 비버 아홉 마리, 창술 열여섯 명, 원기옥 세 명, 미네랄킹 네 명, 전제악의 아들 사십구 명, 오 퍼센트를 차지한 헌터 스무 명 중 민국이 두 마리, 블레 세 마리, 건슬 열한 명, 레몬버터 세 개, 스카우터 한 명, 이십삼 점 이 퍼센트를 차지한 암살자 구십이 명 중 민지칼리버 삼십 명, 블레 열일곱 명, 벌레 일곱 마리, 소울이터 서른여덟 명, 십이 점 팔 퍼센트를 차지한 마법사 오십일 명 중 바준마 일곱 명, 마리린 일곱 마리, 어둠의 듀얼리스트 일곱 명, 때맛이 삼십 명, 이십 점 이 퍼센트를 차지한 잼민이 팔십 명 중 붙든 잼민이 삼십삼 명, 우산든 잼민이가 사십칠 명을 차지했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이십사 시간 동안 모코코들이 몇 명이나 생기는지 다시 한번 관찰해봤습니다. 슈모익 기간이라 모코코들이 늘어나는 건 좋은데 매크로들도 덩달아 늘어나는 건 좀 꼴받네요. 그럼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